너 이제 우리 집에서 나가. 저 아직 11살이에요. 아무튼 빨리 나가. 아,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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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다시 집에 오지 마. 뭐야, 날 버리다니. 으. 그로부터 한 시간 후, 추워. 아, 배고프고. 아, 안 되겠어. 연락 굶어 죽겠어. 굶어 죽으면 해골바가지가 되는 것보다 하나 먹고 사는 자, 내 힘으로 살아가지 뭐. 좋아. 10년 후. 좋았어, 난 부자가 됐어. 뭐야, 아빠가 왜? 아들아. 아들아. 뭐야? 부자 됐다면서? 전에 이름 미안해. 아, 아빠한테 100억만, 아, 1000억만 줘. 어떻게 해야 하지? 줘야 된다면? 줘야 된다면? 구독. 좋아요. 좋아요. 아니, 주지 마라. 아니, 아니다. 줘야 된다면 구독. 주지 말아야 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눌러. 아.